오늘도 카니발과 돌아왔습니다.
아, 요즘 왜 이렇게 안 보이셨어요, 대표님?
제가 저번에 대구에 <laughs> 갔다 왔잖아요.
아, 아우디 A8.
네, 대구에 들렸다가 또 서류를 받느라고 제가 청도까지 들어갔다 와서 제가 자가 격리 좀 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네. 괜찮은 거 맞으시죠?
뭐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살아있는 거 보면은 괜찮은 것 같고, 뭐 그동안 우리 이민주 팀장님이 아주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뭐 별로 뭐 걱정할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프리미엄 중고차에서만 보실 수 있는 역대급 카니발을 갖고 왔으니까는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카니발 보시러 고! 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장인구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KC 노블클라쎄 카니발, 지금 바로 만나 보시겠습니다.
노블클라쎄가 뭐예요?
노블클라쎄라는 물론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저도 굉장히 생소했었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현대 자동차와 기아 자동차의 협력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5년도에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같이 이제 개발해서 이렇게 만든 업체고요. 2015년서부터는 이런 올뉴 카니발을 구매하는 고객님들께 뭐 시트나 실내 내부 인테리어를 약간 더 고급지게 이제 추가 옵션을 집어넣어서 만드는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외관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과 별 틀릴 게 많이 없습니다. 2018년식이고요. 노블클라쎄 카니발 T9 가솔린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올뉴 카니발로는 3.3 가솔린 9인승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에는 세로 그릴과 지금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 보시면은 노블클라쎄라는 엠블럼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엠블럼은 전면부와 후면부, 그 다음에 휠캡에도 네, 요 노블클라쎄라는 그런 엠블럼, 좀 자부심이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앞쪽에 전방 감지기와 안개등 부분 따로 보여지고요. 휠은 19인치 크롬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밑에도 이렇게 카메라와 사이드 리프터 들어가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일반 카니발과 틀리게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이렇게 루프탑이 들어가 있어서 약 2.2m 정도 높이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uto sliding door가 이렇게 돼 있어서 실내는 나중에, 네, 실내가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실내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휠 캡에도 이렇게 노블 클라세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외관은 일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과 별로 이렇게 틀릴 게 없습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노블 클라세만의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 트렁크, 네, 버튼 보여줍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게 뭘까요?
뭐죠? 이거 운동기기.
여기 골프백을 장착할 수 있는, 네, 그런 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워서 다닐 수 있는 그런 옵션. 그 다음에 이렇게 커튼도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에도 노블 클라세라고 또 엠블럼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또한 저희 차량 추가 옵션으로 Active Comfort Suspension, 네, 에어 스프링을 리어 후면부에 장착을 해서 과속 방지턱이나 장애물을 넘을 때, 네, 차량의 흔들림이 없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카니발 하이리무를 탔잖아요. 외관은 그렇게 많이 틀리지 않습니다. 다만 가솔린 모델이라서 지금 저희가 시동을 켜놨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조용하네요. 왜 가솔린으로 만들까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이런 고가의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뭐 기름값 걱정 있겠습니까? 그런 고객님들이. 저희 차량 출고 당시에 T9 요 차량이 신차가가 한 8,500만원 가량 하는 굉장히 고가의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억 넘는 것도 막 있잖아요.
네, 이게 제일 아래 땅 등급이에요.
그런데 또 8,500.
네네네. 8,500만원 가량 하고요. 1억 2천까지 있대요. 그거는 막 TV가 막 내려오고 <laughs> 위에서 TV가 내려오고 냉장고는 기본이고 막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는 그런 차량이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카니발 실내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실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노블레스 등급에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측방 경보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220V 인버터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약 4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희 차량이 지금 솔직히 뭐 이런 기본 옵션들이 중요한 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노블레스 등급에 들어가 있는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around view, 뭐 그런 기본적인 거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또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와 유보까지 들어가 있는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뒷자리를 이렇게 보시면 앞좌석과 동일한 시트가 이렇게 2열, 3열 모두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밑에 바닥을 보시면 바닥 시공을 했습니다. 요게 이렇게 나무 바닥처럼 마룻바닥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트를 만들 때 사용하는 그런 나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기성, 그러니까 통풍과 물에 굉장히 강하다고 합니다. 또 발 받칠 수 있는 부분은 매트가 앞쪽에 깔려져 있고요. 시트 밑에도 이렇게 섬세하게 또 스웨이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또 밑에는 노블 클라세라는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무드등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탔던 카니발 하이리무진과 약간 동일한 그런 느낌의 이렇게 무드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세 가지 칼라, 또 흰색까지 하면은 네 가지 칼라가 이렇게 변경을 할 수 있고요. 밝기 조절도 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대형 모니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DMB를 켜놨는데요. 뭐 USB나 사진 같은 거를 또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동영상도 볼 수도 있고 핸드폰과 연결하는 그런 미러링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어디 여행을 가실 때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리모컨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 앞쪽에는 기본적인 카니발에 들어가는 이렇게 냉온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는 또 이렇게 뒷자리에서도 앞좌석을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진짜 이 차량이 저를 다시 카니발을 <laughs> 타고 싶게 만들고 있습니다. 요 2열 시트가 또 굉장히 특이합니다. 여기에 액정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액정이 달려 있어서 통풍과 열선 시트, 통풍과 열선은 2열 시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요 의자 모양이 있어요. 뭐 이렇게 헤드 부분 들어가 있고 등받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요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시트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등받이가 움직이고요. 또 밑에 엉덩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좌석이 이런 식으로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발 받침대 부분을 또 누르면 그런 이제 고속버스나 비행기에만 <laughs> 있을 법한 이렇게 발 받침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아주 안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꼭 이 바닥에는 이렇게 신발을 벗고 이렇게 꼭 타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주 듭니다. 진짜 이거 타고 저희 가족들과 이렇게 여행을 가고 싶습니다. 3열 시트는 또 앞좌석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3열 시트는 통풍이나 열선은 따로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뒷자리에 또 이렇게 넘어가서 보면 여기 보시면 USB 단자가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USB 단자가 있어서 핸드폰 같은 거 충전할 때 또 굉장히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뒷자리에도 다 이렇게 가죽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쪽도 지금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까지 다 가죽으로 변경되어 있네요. 바닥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꼭 그 사우나 같은 데 가면 이런 마루바닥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많이 지금 비춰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에도 앞자리 2열 시트 앞쪽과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요 좌석에도 이렇게 USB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렇게 커튼으로 요게 또 밑에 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접착이 굉장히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 송풍구 이렇게 보여지고요. 진짜 탐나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요 문짝에도 물론 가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 부분은 또 스웨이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좋다.
보시면 요거는 모니터를 조작할 수 있는 순정과 동일한 그런 모습입니다. 이 리모컨을 사용할 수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액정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시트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모니터가 의자에 달려 있습니다.
김치 애들 집에서 먹잖아.
뒷자리와 동일하게 앞좌석에도 이렇게 모니터가 달려 있고요.
그래? 아가도 아니고 이게 뭐라는 뜻이야?
진짜 완벽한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너무 좋네요. 다시 이 카니발을 타야 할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노블클라쎄 카니발 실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KC 노블클라쎄 카니발 내관 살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제가 좀 많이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도 좀 많이 미흡했습니다. 그 부분 저희 구독자님들 저희 프리미엄 중고차 방문하셔서 차량 실제로 보시면 꼼꼼히 저희가 차량 설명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KC 노블클라쎄 T9을 출고하려면 약 8,500만원을 주셔야 신차로 출고가 됩니다. 하지만 저희 차량 밑에 배너 보이시죠? 6,200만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 중이니까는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가 24시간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 대쯤 있으시면 가족분들과 여행 가실 때 진짜 좋으실 것 같고요. 또 회사에서도 귀한 손님을 맞이하실 때 또 한 대쯤 있으시면은 다른 업체들보다 좋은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이런 카니발처럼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프리미엄 중고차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